네, 안녕하세요. 보호대 뭘 사야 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호대는 바로 2만원, 3만원대면 구매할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저렴한 보호대, 바로 LP의 익스트림 보호대입니다. 네, 여기 보시다시피 엄지손가락, 손목, 엘보, 그리고 발목 보호대가 있는데요. 이 모든 제품이 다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요 정도 가격대 내에서는 다 괜찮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특히 이 손목 보호대 겸 엄지손가락 보호대 같은 경우에는 33,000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 손목 보호대 제 생각에는 헬스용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22,000원. 엘보 보호대, 잠스트 엘보 보호대 많이들 쓰시는데 이 제품은 24,000원입니다. 그리고 강도가 훨씬 높다. 발목 보호대, 여러 가지 시중에 찍찍이 발목 보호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좀 끝판왕이지 않나. 이 보호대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LP 익스트림이라는 프리미엄 라인 보호대입니다. 프리미엄이라서 10,000원이 아니라 벌써 30,000원이 넘어가는 그런 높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Wrist, 여기 보시면 wrist thumb support라고 해서 손목과 엄지손가락을 같이 보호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쿨프린 테크놀로지라는 소재가 굉장히 좋다라는 내용하고, 여기 벨크로, 이렇게 벨크로 풀러서 완전 개방형으로 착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 엄지손가락 그리고 손목 겸용 보호대는 코드 번호가 563CA입니다. LP 563CA 손목 보호대고요. 가격은 33,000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내부는 쿨프린이라고 그래가지고 LP 프리미엄 라인업에서 볼 수 있는 네오프렌 소재 중에 가장 촉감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묻어나지도 않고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cushioning도 좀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네오프렌 소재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왼쪽 오른쪽 다 모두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먼저 이 지지대를 제가 원하는 부위, 지지하고 싶은 손가락 부위에 갖다 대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엄지를 건 상태에서 뒤로 당겨서 그대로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 부분과 손목 부분이 있고 압박 정도는 찍찍이를 통해서 벨크로를 통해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지대가 굉장히 강하게 돼 있죠. 잘 휘어지지 않는 강도가 높은 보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은 굉장히 개방감이 넓어요. 그리고 손등 부분도 굉장히 개방감이 넓습니다. 그래서 뭔가 펜을 잡거나 뭔가 일을 하거나 칼질을 하거나 다양한 작업을 했을 때 이 보호대는 엄지손가락하고 손목 보호는 굉장히 잘 되는데 자유롭다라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보호대가 잠스트의 썸가드라는 제품 있죠. 썸가드는 소프트하고 그리고 일반 하드한 제품 두 가지가 나눠져 있는데 가격이 일단 좀 높고요.
그리고 이 착용 방법도 비슷하게 간단합니다만 소재 부분에서 얘가 압도적으로 부드럽고 좀 cushioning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사실 이 LP라는 제품이 저가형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지만 익스트림 라인업은 고가형으로 봐도 무방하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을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바로 엄지와 손목을 같이 잡아주는 563CA Thumb Wrist Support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살짝 걸어놓고 엄지손가락 끼운 후에 쉽게 감아서 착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반면 가볍고 그리고 손바닥이나 손등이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활동에 있어서 지장이 없기 때문에 배구를 하시거나 야구를 하시거나 농구를 하시거나 엄지손가락 이슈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일상용으로 쉽게 착용하고 쉽게 벗을 수 있으면서 건조도 빨리 되는 보호대를 찾는다면 이 보호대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엄지손가락 보호대 이 정도 괜찮은 보호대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